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가 있었죠. 음, 미친 급등이 나온다라는 어, 거였나? 자, 이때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 정확하게 이게 지금 십일월 십육일입니다. 삼 일 전이에요. 주말에 올려드렸으니까 이 영상 안 보면 곧 후회할 겁니다. 곧 이 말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날이 오겠지요. 끝까지 안 보면 뭔지도 모르게 꽁꽁 숨겨두었지요. 돈이 걸렸는데 그것도 못하지. 어. 네가 간다며 두식아. 어? 어. 이렇게 지금 하고 있죠. 그래놓고 좋아요도 많이 안 눌렀어, 여러분들. 자, 봐봐. 좋아요도 많이 안 눌렀어. 육백삼십 개밖에 안 눌렀어. 내가 지금 누르고 있잖아. 자, 여기 보셨죠? 제가 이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 이 위에서 산 사람들 매도를 하라고. 어차피 하게 될 거니까. 이 위에서 내가 이때 당시에 이 위에서 산 사람들은 매도를 하라 그랬어요. 왜? 기대가 너무 크잖아. 기대가 너무 크니까 작살 내야지. 왜? 기대가 큰 사람은 절대 그 작살을 못 기다리니까. 어, 제가 이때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매도하라고. 밑에서 끌고 오신 분들은 버틸만 할 것이다. 어차피 나올 건 나올 거다. 어, 일라이릴리는 세계 십 등 안에 드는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시총이 높다 말다를 여러분들이 결정하면 안 된다. 자, 그런 말 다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뭐 봐야지. 여러분들 봐봐. 우리 공부방에서도 계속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던 거잖아. 이거. 이거 안 보면 곧 후회한다. 자, 어때요? 꼭대기 잡은 사람 제가 다 던지라고 그랬죠. 빨리 던져. 어차피 그 사람들 털어나가. 그런데 오늘 하락을 보고 나서 두식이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셔야 돼. 어, 자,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 개미털기예요. 자, 개미털기를 이게 왜 개미털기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자꾸 이거 올라온 거 보는데 이거 올라온 거 보지 마세요. 이거부터 보는 거 아니야. 이거는 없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펩트론이라는 기업이 아직 한 번도 매집을 안 했던 기업이에요. 이거 매집하면서 올라오면서 시가, 저, 이거, 저 가격 회복하는 거지. 자, 이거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까지 올라온 거 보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까지잖아. 어, 여기부터 시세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많이 올라왔다고 이거, 이거를 만 원부터 올라왔는데 몇 배는 이런 소리 듣지도 말고 하지도 마요. 이거 사만 원부터 시작이야. 그럼 사만 원부터 고작 세 배밖에 안 간 거밖에 안 돼요. 이거. 이거 다 매집이에요. 이거. 어, 그리고 이거 지금 제대로 매집한 건 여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소화하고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사만 원 위에서 봐야 되는 게 맞아.
자, 보통 종목들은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이거는 지금 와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움직인 거고, 그럼 여기서부터 차트가 만들어진다고 보면 돼요. 그럼 고작 여기 사만 원부터 봐야 되니까 이 사만 원부터 고작 이렇게 진행된 거야. 한 번의 파동. 자, 그리고 돌파 이후에 조정. 자, 팔만 원에서 지지. 자, 그 다음 돌파예요. 이거 봐야 돼. 자, 무조건 이거 구 퍼센트 오늘 하락이 나오고 오늘 장중에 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졌죠. 어, 이거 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면 개미털기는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요. 어, 이게 거의 두 자릿수 대 하락을 주면서 고점에서 내는 거, 이런 거가 진짜 개미털기인데, 왜 제가 그런 말씀드리냐면 제가 포스코 디엑스를 옛날에 사백 퍼센트 간다고 여러분들한테 예언 드렸을 때 기억하시나? 자, 이거 보시면 이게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차트가 조금 이제 하나 더, 하나 더, 어, 자, 이렇게, 이렇게 약간 보면 차트가 어디 갔어, 내 거. 어, 자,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거든요. 만 원 이하로 보는 거 아니야. 왜냐면 이게 이렇게 돼 있던 거야. 그러니까 만 원까지 뭐 매집이, 여기도 매집이 진행되고 이렇게 돼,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만 원까지 이, 이 차트를 이렇게 볼 때 만 원 밑으로는 사실 보는 게 아니고 만 원부터 시작한 거야. 그러면 이 상승을 보통 많이들 보더라고. 이거는 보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이 종목을 제대로 보려면 만 원 밑에서, 만 원 밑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제 올라와서 처음으로 수급을 하면서 싹쓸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여기부터 보는 게 아니라 이 이후부터 봐야 돼. 어, 한 이만 원 정도부터 이건 봐줘야 돼. 만 오천 원, 이만 원부터. 거기서 한 지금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건데, 이때 당시를 여러분들이 돌아가 보면 이렇게 사실은 그러면 이제 차트가 그려지거든요. 근데 항상 이놈이 이때도 고점이었어. 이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봐봐. 이거 굉장히 높았단 말이죠. 왜? 이놈이 오천 원부터 시작해서 삼만 오천 원까지 일곱 배를 갔거든. 자, 이거 두시가 여기서 추천드려, 중간에 추천드려, 여기서 또 추천드려. 근데 여기 봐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종가 십일 퍼센트로 마감한 음봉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이게. 이렇게 보면 이 고점에서 이거 나온 거라고. 분명한 건 만 이천 원부터 정말 많이 올랐어요. 이때도. 한 여기부터 만 이천 원부터 막 거의 이만 원 가려고 막 찍을 때 이때 기대감도 엄청, 엄청 컸죠. 근데 여기를 못 갔어. 그러고 나서 개미털기가 나올 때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제 십 퍼센트대 음봉이 나오잖아요. 이것도 십일 퍼센트대 음봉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이렇게 다시 저 이제 이렇게 갔죠. 봐봐. 음. 이렇게 갔잖아. 이런 게 지금 나와야 되는데 이것도 보시면 이 이후에도 여기도 보시면 십구 퍼센트짜리 음봉이 나와요. 자, 십구 퍼센트짜리 음봉 나오고 또 가.
또 가요. 이게 보면 이것도 십일 퍼센트 음봉이에요. 고점에서 나오는 이것도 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칠 퍼센트로 마감한 건데, 예를 들어 이게 지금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정도 하면서 이게 개미털기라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내려가요. 개미털기 아니면 이렇게 내려가는데 세력이 제대로 들어오면 이렇게 털어요. 다시 사면 되니까. 어차피 매물 많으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도 칠 퍼센트도 있지만 여기 십일 퍼센트 또 주잖아. 공포를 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어떡할까? 여기까지 내려오겠지? 이렇게. 왜냐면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내려오지 않을까? 공포가 딱 진-, 들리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구 퍼센트 마감했죠? 이것도, 어? 그러면 어떻게 돼? 이런 차트가 나오지 않을까? 사람들은 그런 상상력을 펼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걸 개미털기라고 하는 거예요. 고점에서 나오는 십 퍼센트대 넘는 이 하락 신호는, 자, 그래놓고 이게 어디까지 갔어요? 자, 이거 뚫고 가버렸잖아. 이렇게. 또 뚫고 가버렸잖아. 아마 얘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자, 이게 지금 고작 이런 신호들이 많이 이제 들면서 정말 이제 바닥 대비해가지고 일곱 배를 넘게 갔죠. 그런데 이제 한 만 오천 원 단위로 해외 가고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다섯 배 갔다고 치면 돼요. 근데 지금 이 펩트론이 그래서 사만 원부터 좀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만 원부터. 고작 여기 해가지고 처음으로 이것도 개미털기잖아. 그리고 올라왔어. 지금 개미털기 한 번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어요. 시전되지 않았어. 이거 처음으로 시전된 거야. 이 고점에서. 이거 무조건 개미털기예요. 펩트론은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여기서 내가 간다고 해봐야 이런 거 나오고 한 번 더 예를 들어 이게 나와. 그럼 어떻게 돼? 한 번 더 이런 운동 나와. 그럼 사람들 무슨 생각할까? 아, 여기까지 빠지겠구나. 나는 여기서 털어야지. 내일 그러니까 십만 원 터치하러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내일 만약에 요 정도에서 십일만 원에서 잘 마감하잖아요. 양봉 꼬리가 나오든 뭐하든 여기서 잘 마감하잖아. 그러면 금방 가는 거고, 이게 십만 원 터치하고 가도 다시 올라와. 이거는 포스코 디엑스처럼 움직일 것 같아요. 어, 그냥 요 고작 여기 한 파동, 두 파동, 지금 세, 여긴데 여기 좀 짧게 파동이 나와서 그런데, 그러고 난 다음에 또 가요. 이거 지금 저기 포스코 디엑스도 마찬가지잖아. 음. 포-, 포스코 디엑스도 여러분들이 포스코 디엑스를 한번 보시면 파동이 꽤 많이 나왔어요. 절대로 한두 파동에 저 세 파동 뭐 이렇게 해서 끝나지 않아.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그러겠지. 그러면 이, 뭐 여기 이 정도인가요? 그럼 이거를 기다렸다가 한 번 더 먹고 나오는 건가요? 그게 아니에요.
어, 지금 이 파급력이 포스코 디엑스는 저기 포스코 디엑스가 왜 올라갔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결국 제가 그러니까 오늘도 이런 말씀 드렸어. 뭐예요? 포스코 디엑스 개미털기 때랑 똑같구만. 오늘 십구 일 디에스경제 특급이에요. 펩트론 오늘 개미털기다. 꼭대기에 잡은 사람들 털어버리기. 이거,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나온다고 내가 말하지 않았나? 내가 이거 말했잖아요. 주말에. 어. 닥쳐! 닥치고 내 말 들어! 우리는 달려야 해! 바보놈이 될 수는 없어! 아! 으아! 달리자! 어. 신규들이 욕심낼 자리가 아닙니다. 언제부터 추천드렸을까요? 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당연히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것도 포스코 디엑스의 폭등의 끝도 제가 말씀, 저, 딱 말씀드렸죠. 여기 팔월, 구월, 저 구월에 여기, 여기서부터도 구월 여기 완전히 그 작살나는 구간까지 가가지고 여기, 여기 지금 이런 구간들이 정말 중요한 구간인데 여기서 깨지면 어, 이, 이 아래로 내려와서 놀 거고, 여기 깨지면 또 아래로 내려와서 놀 거고, 그러다가 보면 끝까지 갔잖아. 바닥 끝까지. 다 빠졌잖아요. 주가가 태어나고 탄생해서 쭉 가다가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거 끝난 거 아니야? 포스코 디엑스도 이 시세가 끝났을 뿐이지 큰 시세로 보면 일 차 파동밖에 안 나왔어. 이 차 파동 나와야 돼요. 이게 뭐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 삼 차 파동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 자체가 일 차 파동이야. 안 끝났어요, 포스코 디엑스는. 그런데 여러분들이 과-, 내가 여기 와가지고 안 끝났다고 말한들 뭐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끝난 거 아닌가? 안 끝났어요. 그런데 포스코 디엑스는 펩트론하고 다른 게 있어. 포스코 디엑스는 저렇게 많이 몇 배씩 갔던, 여섯 배 막 이렇게 갔던 이유도 포스코 그룹을 업고 간 거예요. 포스코 그룹을. 그러니까 갈 수 있었던 거고, 알테오젠이 저렇게 많이 가는 거는 키트루다를 업고 있어요. 머크를 업고 있어. 펩트론이 이렇게 더 갈 수 있는 거는 세계 시총 십 위 안에 드는 일라이릴리를 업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비교해요, 이거를. 포스코 그룹이 뭐 전 세계 시총 십 위 안에 드는 일라이릴리, 머크 이런 거랑 비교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가는 거야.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진짜 이렇게 좀 보시면 포스코 디엑스가 어, 이게 딱 똑같아. 처음에 이렇게 매집하면 상승 나오고 쭉 이렇게 눌렸다가 이 차 상승 나오고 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음봉 큰 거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랑 똑같아. 이걸 볼 줄 알면 보, 보이, 보이는데 여기랑 똑같아요. 여기 예를 들면 여기랑 똑같아. 여기 첫 상승 쭉 나오고 조정 이렇게 길게 주고 여기랑 똑같아. 지금 나온 게 여기 여기 십일 퍼센트 하락, 여기랑 똑같아요. 지금 그냥 고작 펩트론의 자리는 여기다.
앞으로 또 이 시간들을 지나면 또 이렇게 올라갈 거고 또 조정이 나오면 또 올라갈 거예요. 이것까지는 앞으로 펩트론이 이만큼 남았어. 상승이. 여력이. 어, 왜냐면 지금 이게 왜 그림이 맞게 되냐면 여기 봐봐요. 지금 고작 한 번에 큰 상승이 포스코 디엑스 첫 상승이 큰 게 나온 다음에 이렇게 눌리잖아. 그 다음에 이걸 뚫고 가려고 이런 흐름이 나왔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조정 받았는데 여기는 아직 개미털기 한 번도 안 나왔죠. 고점에서 지금 나왔을 뿐이에요. 이건 나올 거라고 난 생각을 했고 지금 뭐 하다가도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 근데 이러다가 이렇게 가버려서 지금 여기부터는 더 큰 상승과 더 큰 상승이 나와서 이십만 원을 뚫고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저 이런 거에 지금 거, 왜냐면 두 자릿수 때 고점에서 두 자릿수 때 이렇게 나와버리면 구 퍼센트 나온 것도 그렇고 십 퍼센트 나온 것도 그렇고 이런 게 개미들이 견디기가 힘들어. 아, 왜냐면 공포라는 거는 상상력이 더해질수록 커져. 그러니까 투매가 나오게끔 유도를 해요. 알테오젠도 오늘 마찬가지지만 알테오젠이 지금까지 뭐 한 번씩 계속 이런 게 있긴 했죠. 십일 퍼센트 마감했어 이것도. 어, 그리고 여기도 약간 공포였죠. 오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 오늘 칠 퍼센트면 나쁘지 않아. 이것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실제로. 한 번도 뭐 제대로 나오지도 않았고 이런 게 한 번 정도 여기 지금 나온 거고 지금 또 두 번째밖에 안 나온 거야. 이런 게 있어야지 또 크게 가요. 그러니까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은 어, 정말 우리 공부방에서 이게 다 해주잖아. 자, 포스코 디엑스도 그렇지만 펩트론 오늘 개미털기다. 포스코 디엑스 개미털기 때랑 똑같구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어, 이제 제가 또 이런 말씀도 오늘 드려. 펩트론 같은 경우에 주주 여러분들도 있겠지만, 자, 오늘 이제 오후 한 시쯤에 알테오젠이랑 펩트론이 좀 주가가 무너지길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는 파티 타임이다. 어, 이런 말씀 드렸어. 여기 보시면 이, 왜 파티 타임일까? 음. 일 위, 일 위 디에스 추천들이 시장을 다 먹고 있다. 자, 하이젠, 알엔엠, 비에이치아이, 아톤, 룬 이거 다 적어드렸잖아. 자, 다 우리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잖아. 하이젠, 알엔엠, B, 이것도 한시예요. 어, 아톤, 루니, 루니 어제 크게 나왔고 이틀 동안 크게 나왔고. 자, 아톤 어떻게 됐어? 아톤 상한가 나왔어. 자, 아톤 상한가 나왔죠. 그렇지요, 아톤. 어, 한 시에. 그렇지요, 비에이치아이. 이거 아톤은 또 이제 쭉 이렇게, 어, 올라갔잖아. 이렇게 푹 이렇게. 비에이치아이 어땠어? 이거 아홉 시 일 분에 추천드렸죠, 오늘. 쫙 하고 잘 눌리잖아. 이런 거 한번 나와줘야 돼요. 더 크게 가려면 이런 거. 음봉. 음. 탕 떨어뜨리는 거. 이 지지하다가 탕 떨어뜨리는 거. 자, 이렇게 하니까 비에이치아이도 이렇게 마감했지만 이거 또 간다고. 그렇지요, 아톤. 그렇지요, 루닛. 어, 루닛은 어때? 어, 루닛도 좋아. 이 루닛 지금도 사야 돼요.
어, 지금 여러분들 이 뭐 막 뭐 자꾸 이상한데 막 그럴 게 아니라 이 지금은 시장 마지막 털기 옵션 만기일 십이월 옵션 만기일 지나버리면 이거 완전히 흐름 바뀌어요. 십일월만 옵션 만기일 있는 게 아니라 십이월도 있고 거기까지는 이 전반적인 옵션의 흐름을 하방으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선물 같은 경우에 삼 개월 연장시켜가지고 어차피 구월, 시월에 들어왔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 연장을, 연장이 나올 거야. 보통 그렇게 해서 육 개월 정도 작업을 쳐요. 그러니까 이제 십이월까지 애매한 장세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게 올라오니까 어쩔 수 없이 제약바이오 빼야 돼. 다른 게 올라와 버리잖아. 지금 루니도 올라왔고, 어, 좀 오늘 루니도 올라오고 레인보우 올라오고, 어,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하이젠 알앤엠 이것도 봐봐 얼마나 잘 갔어. 이십육 퍼센트 갔잖아요. 우리가 그냥 이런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어. 자, 왜 펩트론 안 가요? 왜 알테오젠 안 가요? 그러지 마시고 가는 시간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산 투자하면서 딱 시장 분위기 따라서 장투 가져갈 건 가져가고 먹을 건 탁탁 수익 내고 먹고, 어, 얼마나 재밌게 주식할 수 있는데 왜 맨날 몰빵해 두고는 왜 안 가요? 왜 안 가요? 어, 그러다가 주가 틱 빠지면 좀 팔아버리고 막 다. 어. 아, 오늘도 그러잖아. 주식 펀치바 살아있지? 아톤. 전 세계에서 아톤을 추천드려갖고 수익 내는 곳은 디에스뿐일걸요? <laughs> 젠장. 아톤을 대체 누가 알았을까? 이런 신기한 종목을. 어, 하이젠 알앤엠 누가 알았을까? 이거 며칠 전에도 추천드린 거잖아. 하이젠 알앤엠. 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저기 우리 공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이런 거를, 어, 하, 하셔야 돼. 자, 하이젠 알앤엠 저기, 어, 안 사서 바, 바보 된 사람들 많죠. 오늘도 추천드렸다. 넥스틸. 어, 이렇게 넥스틸을 두 시 사십 분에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두 시 사십 분이 다가 아니야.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어, 어디야? 여기. 어, 어디야? 어디? 넥스틸. 특급 추천주. 특급 추천주. 어, 오후 두 시 십사 분. 넥스틸. 이것도 왜, 왜 그러냐면 오후 두 시 십사 분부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여기가 십사 분 딱 여기, 여기 십오 분이죠. 여기에 딱 급등 나오고 급락 났으니까 여기서부터 사서 이미 이거 먹고 시작하잖아, 우리는. 여기 봐봐. 우린 미리 이미 먹고 시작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하이젠 알앤엠도 딱 이제 추천드리자마자 브이아이 걸려버리고 이십육 퍼센트 갔죠. 어. 여기부터 쫙 이거, 이것도 봐봐요. 이게 쭉 가고 있고 이게 확장이 되잖아, 상승분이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게 딱 여기 위에서 아 이거 돌파하겠다 그러다가 이제 버려버리면 이제 꼭 이렇게 돼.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추세를 좀 볼 줄 알고 오후까지 장을 이제 흘, 이 수급이 들어갈 것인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가야죠. 벌써 이십육 퍼센트 나왔잖아. 이것도 지금 살래요? 꼭 늦는다고.
어. 자, 그래가지고 이제 넥스틸도 제가 구천육백 원에 추천드렸지만 넥스틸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만 천팔백 원으로 마감을 했고 이것도 팔 퍼센트 올랐어요, 오늘. 이것도 오늘 영상 찍어 올려드렸는데 한번 보세요. 이거 주봉 쫙 뽑아낼 거고. 자, 펩트론은 결국은 저 이거 지금 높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번 주는 약간 요런 음봉으로 좀 마감하는 게 좋고, 어차피 오일선 추세 안 깨진 상황에서 올려놓고 빼는 거에 겁내면 안 돼요. 올려놓고 뺀다고. 올려놓고 빼야지 여러분들이 타격을 받지. 그냥 이 자리에서 무너뜨리면 안 되죠. 이건 지지하고 여기는 딱 이거잖아. 두두두 두두두 돌파 지지 반등. 이거 딱 해서 돌파 지지 반등 계속 지금 흐름 나오고 있는데 왜 이거를 가지고, 그럼 여기서 이거 음봉 나왔다고 해서 이 정도 거래량 가지고 여기는 수급 어떡할 거야? 뭐 수급 나갈 수가 있나? 어, 그렇게 하려면 이렇게 나간다니까. 갈 듯 안 갈 듯 갈 듯 안 갈 듯 계속 조금 조금씩 빼야 돼. 근데 이렇게 탁 나와버리면 이런 건 오히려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알겠죠? 자, 어, 오늘도 좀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천 개, 어, 한번 해줘. 음? 이렇게 해주는데, 그리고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어, 좀 재밌게 좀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안녕.